예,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 또 우리 상색초등학교 장영순
인연을 맺은 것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만들어내면 우리가 우승할 텐데.
저기 상천에 저기 논물 대서
봐봐 한번. 어? 딱 해가지고 앞에서 찍어야지, 앞에서.
이렇게 해가 먹는 처음이네.
웅신아, 집게. 닭갈비 돌판구이야?
이거 처음이네, 형은.
원래 떼던 그거잖아.
이 집이에요, 이거.
아니, 이 돌을 구하려면
아, 산에.
어디로 가서? 산에 가서.
아니, 옛날에는 집마다 이게 있었을 거 아니야.
산에서 이거
아니, 당연히 있지.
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그 돌이 어디서 나왔냐고.
이게 옛날 집이라서
산에 이게 구들 나는 돌이 따로 있어요. 이 갈피가 이렇게 일어나지 않는 돌은 안 돼.
그렇지. 그렇지.
갈라지면 그냥 깨져버리거든, 그건.
잘라봐, 잘라봐.
잘라서 보면
금방 이거, 금방 이거.
아, 오늘 그리고 나 때문에
적당히 먹어.
나 때문에 오늘
했을 사람 얼른 얼른.
너무 급하게 너 어차피.
이곳 대금산에 올라 아름다운 산과 강을 바라보며 삼가 신령님께 고하나이다. 지난 한 해 저희 산악회가 경향각지 산하를 걸을 때마다 상색초등학교 총동문회 일동.
빨리 더 됐어. 그렇게 해야 돼. 아, 그래야 좀 넘어야 맛있는 거야.
반주에 맞춰 애국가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작년서부터는 우리 동문들끼리만 모여서 체육대회를 하면 어떻겠느냐 하는 생각에서 저희가 내빈을 이렇게 초대를 안 했습니다. 그 대신 12월 달에는 멋있게 내빈 초대까지 해서 그런 송년회를 치르도록.
자, 이쪽 X. 자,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. 상색초등학교 교목은 전나무다?
맞으면 여기.
아니다.
맞으면 여기. 틀리면 여기.
이쪽. 아니, 왜 맞으면 이쪽, 틀렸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쪽으로 오시면
자, 이쪽입니다.
됩니다. 하마는 육식동물이다.
아, 나무를 떨구냐고.
자, 준비.
왜?
오늘같이 이렇게 끝까지를 해주신 그 우리 동문들이 아마 상색 초등학교를 사랑하고
주민등록 내놔.
사진 한번 찍어.
사진 한번 봐주세요.
그렇죠? 뭔가 있어야지 알아보죠.
자, 하나 둘. 껴서 한번 지켜야지.
좋아, 좋아.
밥 필요하신 분?
꼭 24회라 그래. 규정 지으니까 24회신 것 같고요. 우리 형님이 오신 거는 우리 여기를 그 우선순위.